일단 체온 조절 과정은 일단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구분해야 될 개념이 있어요. 열 발산량에 대한 개념과 열 발생량에 대한 개념. 열 발산량은 체내에 있는 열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양이고, 열 발생량은 내 몸에서 열 에너지를 생성시킨 양이거든. 그럼 내 몸에서 열 에너지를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내? 세포 호흡을 통해서 만들어내지. 그래서 정의할 때 세포 호흡 결과 발생한 열 에너지예요. 이게 됐지? 그러면 체온 조절하려면 어떤 사람의 몸이 있으면 나름대로 체온을 유지하려면 그만큼의 무슨 에너지가 있어야 돼? 열 에너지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열 에너지가 빠져나가요. 이게 무슨 양이? 열 발산량이에요. 그럼 빠져나간 만큼 뭐 해줘야 돼? 열을 발생시켜줘야 되지. 세포호흡 해야 되니까. 외부 온도가 저온이에요. 그러면 열 발산량이 뭐일 수밖에 없어요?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 그럼 열 발생량도 늘려야 돼요. 그러면 외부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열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가는 양을 무슨화 시켜야 돼? 최소화 시켜야 되겠지. 그리고 이 양을 살짝 뭐 해주면? 늘려주면 체온이 유지되는 걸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외부가 고온이에요. 그렇지? 그러면 열을 내 몸에 같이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열을 빨리 뭐 해야 돼서 빼내고 열 발생량은 줄여야 된다는 얘기지. 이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내 몸의 체온을 크게 조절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열 발산량을 조절하는 대표적인 사례들이 있어요. 이제 그 흐름도 좀 잡아야 되고. 자, 첫 번째가 열 발산량 관련 사례. 첫 번째가 뭐 1단원 때 적응 과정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적응의 사례. 자, 위도별 동물들의 몸집, 피하 지방층의 두께, 말단기관의 두께와 크기에 좀 차이가 나지. 예를 들면 북극여우하고 뭐가 있어요? 열대 여우가 있어요. 좀 사막여우. 그러면 몸집이 누가 커요? 얘가 크거든. 왜? 여기는 주로 무슨 상태라? 좋은 상태라. 몸집이 커지면 시간당 나가는 열 발산량을 줄일 수 있지. 됐지? 그 다음에 얘들의 말단 부위는 뭐예요? 작아요. 얘네 말단 부위는 커요. 크면서 뭐예요? 얇지? 그러니까 공기와 접촉 면적을 최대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몸집도 작으면서 얇은 큰 기관이 있기 때문에 열 발산량 뭐 할 수 있어요? 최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거기다가 이들은 피하 지방층이 뭐예요? 많잖아. 얘는 피하 지방층이 적고, 이제 피하 지방 자체가 단열 효과를 주기 때문에 얘는 열을 빼앗기는 걸 최소화시키려는 과정이죠. 그렇죠? 이제 구조적인 특징을 보면 되는 거고. 두 번째 사례요. 계절별 동물의 털의 양이 변화. 쉽게 얘기하면 털갈이라 표현하게 되는데, 동일한 위도에 사는 놈이에요. 예를 들면 개 한 마리 있어요. 개가 있는데 이 개가 겨울철이에요. 그럼 겨울철에 당연히 뭐가 많겠어요? 털이 많겠지. 이게 겨울에서 여름으로 넘어가요. 온도가 높아지잖아. 그럼 털이 많으면 되냐 안 되냐? 안 되지. 그럼 털의 양 뭐 해야 돼? 줄여야 돼. 그래야 공기와 피부의 접촉 면적을 늘려서 열 발산량을 높일 수 있으니까. 그럼 다시 여름에서 어디로 가요? 겨울로 가면은 다시 털의 양 뭐예요? 다시 늘린다는 얘기죠. 이해됐지? 그지? 참고로 여름에서 겨울로 갈 때 있잖아. 이때 기존의 털은 없애고 새로운 털을 만들어요. 훨씬 보온력이 좋은 걸로. 알았지? 그런 내용들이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피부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해야 되거든.
피부로 보게 되면 피부의 단면이에요. 그럼 피부의 단면이고 여기가 이제 외부죠, 외부. 외부 기체라 볼게요. 대기라 보면 되는 거고, 여기 피부 내부니까 체내지. 그럼 체내에 있는 열 에너지가 결국 피부를 통해 빠져나갈 수 있잖아. 그렇지? 외부가 현재 무슨 상태를 보면? 좋은 상태를 보면 이 열이 빠져나가는 양 뭐 할 수 있어요? 많아질 수 있지. 그러면 이 열 발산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공기와 피부의 접촉 면적을 뭐 시켜야 돼요? 줄여야 되거든. 그럼 피부를 뭐 시켜야 돼요? 수축시켜야 되거든. 근데 피부는 근육 자체가 아니잖아. 그래서 피부 아래에 있는 근육들이 움직여주는 거지. 피부 아래에 있는 근육들이 움직여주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피부도 뭐 하게 돼? 수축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수축하는 과정에서 근육이 이제 서로 마주보는 방향으로 수축하기 때문에 이놈들이 여기를 향해서 몰리잖아. 몰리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돌톨톨, 오돌톨톨 뭔가 튀어나와요. 이걸 뭐라 그래? 소름이다 라고 표현을 해. 됐지? 애들이 또 착각하는 게 이렇게 솟아오르니까 표면적이 증가하네 라고 하면 안 되고, 이거는 표면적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놈들이 뭉쳐져 나오지, 뭉쳐가지고. 이랬지? 그래서 덩어리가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공기와의 접촉 면적이 줄어드는 효과가 생겨요. 됐니? 그럼 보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털이 있어. 털이 있고, 그럼 털을 세워주는 근육이 있거든. 여기 이렇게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 뭐라 그래? 이 모근이라지, 입모근. 털을 세워주는 근육이란 얘기야. 근육이니까 뭐가 가능해? 수축과 이완이 가능하겠지. 참고로 입모근은 내장근이야, 심장근이야, 골격근? 내장근이지. 여기 뼈 없어요. 그렇지? 그럼 얘가 수축하잖아. 수축하게 되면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수축을 하거든. 그럼 이 길이가 이렇게 줄어든다는 얘기지. 줄어들게 되면 여기 피부도 같이 이 안쪽으로 뭐 하게 돼? 들어오게 되거든. 그래서 입모근 수축을 하게 되면 뭘 수축시키는 효과를 줘요? 피부를 수축시키는 효과를 줘요. 됐지? 그럼 털이 뭐였지? 이렇게 세워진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인간 같은 경우는 털을 세우게 되면 뭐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없는데, 이제 털이 많은 동물들 있잖아. 털이 많은 동물들은 이게 털이 세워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털이 끝에가 모이게 되거든. 그러면 털이 누워있을 때보다 털이 세워지게 되면 여기서의 단열 효과가 훨씬 더 커진다라는 실험 결과가 있어요. 이해됐지? 사람들이 이제 이해가 안 됐거든. 실제 실험해 보니까 털을 세우게 되면 단열 효과가 훨씬 더 커지더란 얘기야. 됐지? 이렇게 털이 많은 동물들은 이런 특징까지 갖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날씨가 더워지게 되면 당연히 피부를 뭐 시키게 돼? 이완시키게 되지. 그러면 입모근은 이완되면서 같이 피부도 이완하고 그 과정에서 털이 이제 누워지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사례가 피부 근처의 혈액량을 조절하는 거지. 피부 근처에. 여기 피부 바로 아래쪽이에요. 피부 바로 아래쪽에 무슨 혈관이 지나가요? 모세혈관 지나가죠. 이렇게 이렇게. 모세혈관이 그물형 구조니까.
그럼 혈액이 이렇게 이동한다 가정하게 되면 혈액에도 당연히 무슨 에너지가 있어요? 열 에너지가 같이 지나가고 있거든. 그러면 외부가 저온이에요. 그럼 열 에너지 발산량 뭐 할 수 있어? 늘어날 수 있잖아. 이걸 뭐 해야 되거든? 줄여야 되거든. 그러면 최대한 피부 근처로 가는 혈액량을 뭐 해야 된다는 얘기? 줄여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아래쪽으로 혈액량을 늘리고 이쪽으로는 혈액량을 최소화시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모세혈관 자체가 혈액량이 줄기 때문에 혈관 폭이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해됐지? 그러면 이거를 겉에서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의 피부로 관찰하잖아. 그럼 이런 경우는 피부 쪽으로, 피부 바로 아래쪽을 지나가는 혈액량 줄게 되는 거지. 혈액 자체가 무슨 색이니까? 붉은색이니까. 평소보다 붉은색의 빛이 덜 보인다는 얘기지. 피부가 훨씬 더 하얗게 보인다는 얘기. 이해됐지? 근데 여기서 고온 상태예요. 고온 상태면은 이쪽으로 가는 혈액량 뭐예요? 늘리잖아. 늘리면 혈관 폭이 다시 보이지? 늘어나게 되지. 그럼 이쪽 혈액량 뭐 하게 돼? 늘어나게 되는 거지. 이걸 겉에서 바라보게 되면 붉은 빛의 양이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피부가 어떻게 보여? 붉게 보인다는 얘기지. 이해됐니? 그치? 이런 흐름 보면 되고. 그래서 대표적인 이러한 사례들이 뭐와 관련돼 있다는 거? 열 발산량과 관련돼 있다고. 그치? 그 다음에 열 발생량과 관련돼 있는 거는 대표적인 세포 호흡량을 늘리는 거지. 이제 내가 뭐 운동을 했다. 그치? 뭐 근육이 심하게 떨린다. 이런 과정들이 열 발생량과 관련돼 있어요. 됐냐? 자, 그 다음 이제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는 주로 어떤 상황에 대한 조절 과정이 나오냐면 뭐 다 풀어봤겠지만 저온 상태에 대한 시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지. 고온 상태는 지금까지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앞으로도 물어보지 않을 거고 저온 상태 보면 돼요. 고온 상태가 나오게 되면 지금 나오는 내용을 반대로 보면 돼요. 이랬지? 그럼 저온 상태면은 외부 온도가 굉장히 뭐한 상황이? 낮아진 상황이니까 체내 열 발산량이 늘어날 수 있지. 일단 이거 뭐 해야 돼? 막아야 되잖아. 그래서 일단 열 발산량을 뭐 해야 되니? 줄여야 되지. 그치? 이런 줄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우리가 다룰 것이고, 두 번째요. 그럼 열 발산량을 억제는 시키지만 어찌됐든 열은 전도 과정을 통해서 나가기 때문에 열 발산량을 줄이는 거지 열 발산량을 100% 줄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쨌든 뭐 할 수밖에 없거든. 나갈 수밖에 없거든. 그럼 체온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당연히 뭘 늘려야 돼요? 열 발생량을 늘려야 돼. 그러려면 무슨 호흡을? 세포 호흡량을 늘려야 되지. 그래서 열 발생량을 증가시키는 거고, 그럼 열 발생량을 증가시키려면 내 몸에 있는 세포들이 혈액으로부터 뭘 끌어와야 돼요? 포도당 끌어와야 되잖아. 그러면 혈액 속에 포도당이 양이 혈당량이니까 혈당량을 어떻게 해줘야 돼? 높여줘야 되거든. 얘들이 많이 끌어갈 수 있는 포도당을 많이 확보해줘야 되지. 그래서 이때는 혈당량을 뭐 시켜버려요? 증가시켜요. 정상보다 더 올려버려요. 예를 들면 정상이 몇이었어요? 100이었잖아. 대략 몇으로? 120으로 올려버렸어. 이해됐지? 왜? 올려도 많이 끌어갈 거거든. 이해되니? 그래서 지난번에 간내는 나름대로 설정값이 있으면 설정값이 고정되는 게 아니라 그랬지? 상황에 따라 뭐 할 수 있어요? 변화를 줄 수 있다고 그랬지? 이해됐지? 이런 식의 과정. 그래서 좋은 상태에서 크게 일어나야 될 거, 열 발산량 억제, 열 발생량 증가, 그다음 혈당량 증가가 일어나야 된다고. 됐냐? 이런 흐름 볼게요. 그러면 혈당량 증가와 관련된 호르몬들 있지? 뭐 글루카곤, 아드레날린, 당질 코르티코이드. 세포 호흡량을 촉진시키는 거. 티록신이 있지. 세포호흡 촉진하는 거는. 됐지? 이거는 열 발생을 위한 촉진이기 때문에 인슐린이 아니라 뭐가 분비돼야 돼요? 티록신이 분비돼야 돼요. 이때는 인슐린 분비량이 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왜 뭐 해야 되는데 지금? 혈당량 증가시켜야 되는데. 이해되니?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체온 조절 과정 자체가 간뇌가 통제하면서 여러 가지 반응기들을 통해 통제하는 과정이잖아. 그렇지? 이때 신경계하고 호르몬계 역시 같이 작용을 하지. 그 흐름을 완벽히 뭐 해야 돼요? 완벽히 외워야지. 그렇지? 이거 이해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흐름을 이제 빠르게 잡아주고 가자. 외부가 무슨 상태? 저온 상태야. 외부 온도가 낮아졌다라는 이러한 온도 변화를 너희들은 의식적으로 느낄 수 있어 없어? 느낄 수 있지? 느낄 수 있잖아. 나만 느끼는 거 아니잖아. 그지? 다 느껴요. 외부 온도가 낮아졌다는 거. 지금 밖에 나가면 춥다는 거 느끼잖아. 그렇지? 그럼 이러한 정보는 누구도 관여한다는 얘기예요. 대뇌도 관여한다는 뜻이거든. 원래 주도는 누가 하는데? 간뇌가 하는데 대뇌가 일부 도와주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됐지? 그래서 지금 표현을 할 때 신경계에 의한 흐름은 내가 파란색으로만 적어줄 거예요. 알았지? 신경계 흐름은. 그러면 좋은 상태를 통해서 이게 하나의 자극이 돼서 이러한 자극을 수용해주는 무슨 기관들이 있겠어요? 감각기관들이 있겠지? 이런 감각기들은 주로 피부예요. 그럼 피부에 있는 온도 변화를 측정할 수 있는 무슨 세포들이 있어요? 감각세포들이 존재하고 있거든, 실제. 됐지? 그러면 이 감각세포에 대한 정보는 당연히 무슨 신경 통해서? 감각신경 통해서 정보가 이동이 되겠네. 그럼 이러한 감각신경은 일단 대뇌가 의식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대뇌까지는 최종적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럼 대뇌가 의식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지. 보통 아, 춥네라고 느끼게 된다고요. 그럼 이 대뇌가 여러 가지 반응기들을 통해서 명령을 내려야 되니까 운동신경을 통해서 여러 개의 반응기들한테 반응 유도하겠지? 너희들이 보통 추울 때 일어나는 반응들이고, 그럼 이 반응은 대뇌가 주도하는 반응이니까 의식적이야, 무의식적이야? 의식적인 반응이 되는 거지. 그래서 보통 너희들이 하는 행동들이 옷을 뭐예요? 껴입어요. 또는 몸을 뭐예요? 움츠리거든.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는 옷을 껴입는 이유, 몸을 움츠리는 이유가 뭐니? 그러면 아직도 초등학교적인 발상을 해요. 추우니까 또 그러고 있어요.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옷을 껴입는 이유가 뭐예요?
단열 효과를 높이는 거지. 열 발산량을 줄이는 거예요. 몸을 움츠리는 이유?
발생량
공기와 피부의 접촉 면적을 줄이는 거지. 그러니까 열 발산량도 역시 줄이려는 과정이에요. 그렇지? 근데 어떤 사람은 오히려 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히려 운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뭐 하려는 거예요? 열 발생량을 높이려는 거지. 이해됐죠? 그래서 사례별로 열 발생과 관련되어 있는지 열 발산과 관련되어 있는 것도 잘 구분해야 돼. 이해되니? 그지? 추운 날 운동을 하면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적이죠. 엄청난 효과예요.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자, 어쨌든. 자, 그 다음. 대뇌뿐만 아니라 실제 주도하는 건 누가 주도하니? 간뇌가 주도를 하게 되지. 간뇌도 마찬가지로 외부 온도 변화를 감각신경을 통해서 정보를 받을 수 있어요. 됐지? 단, 간뇌가 판단한 정보는 내가 의식적으로 느낄 수는 없는 부분이고, 그다음 간뇌는 나름대로 내 체온의 무슨 값을, 설정 값을 나름대로 설정해 놨지. 보통 섭씨 온도를 표현하면 대략 몇 도로 가정을 하자? 36도씨로 가정을 할게요. 됐지? 그래서 좋은 상태에 대한 정보가 들어오게 되고, 실제 간뇌는 어디에 온도를 주로 측정을 하냐면 혈액의 온도를 주로 측정을 해요. 혈액 온도 자체를 곧 온몸의 온도로 봐버리는 거지. 어차피 혈액 온몸 돌 거니까. 그렇지? 그럼 예를 들면 열 발산량으로 인해서 혈액 온도가 35도로 떨어졌어요. 그럼 간뇌가 뭐라 판단하겠어요? 설정값보다 낮잖아. 뭐 해야 되겠네? 높여야 되겠네 판단하겠지. 그치? 그러면 간뇌가 나름대로 이제 운동신경을 통한 명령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운동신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무슨 기들한테? 반응 기들한테 역시 뭘 유도시켜요? 반응을 유도시킨다는 얘기지. 그럼 이때의 반응은 누가 주도하는 거야 지금? 간뇌가 주도하는 거거든. 그럼 간뇌가 주도하는 반응은 당연히 무의식적 반응이지. 또는 자율운동이 될 것이고. 그럼 어떤 무의식적 반응이 일어나지 그러면 뭐가 수축하기 시작을 해? 피부를 수축시켜버리기 시작을 하지. 공기와의 접촉 면적은 줄이려는 거고, 열 발산이야, 열 발생이야? 열 발산과 관련돼 있지. 그렇지? 피부가 수축하면서 생기는 현상 뭐가 돋아요? 소름이 돋지. 그 다음 피부를 수축시키는 또 다른 방법이 무슨 근을 수축시키면 돼요? 잇모근을 수축시키면 되지. 이런 것들을 주로 다 간뇌가 주도한다는 얘기예요. 그치? 그 다음에 굉장히 추운 날씨에 좋은 상태이면서 열 발산량을 줄여야 되니까 당연히 땀 분비도 뭐 해야 돼? 억제시켜야 되지. 땀샘을 통한 땀 분비를 억제시키게 되는 거고. 됐지? 자, 그 다음에 피부 근처에요. 피부 근처. 피부 근처에 모세혈관을 뭘 시켜버려? 수축시키지. 즉 이쪽을 통해 지나가는 혈액량 뭐 하겠다는 얘기? 줄여버리겠다는 얘기지. 현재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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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뭐 하려는 과정이야? 열 발산을 억제하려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자신도 모르게 뭐가 떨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육이 떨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근육이 떨리게 되면 순간적인 수축이한 속도가 빨라지게 되지. 그럼 그만큼 세포호흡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해요. 순간적으로 뭘 늘려버려요? 열 발생량을 늘리는 과정이에요. 이해됐지? 그지? 그럼 신경계를 통해서도 열 발산이나 열 발생량을 나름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신경계의 가장 큰 단점이 장기적이지 않잖아. 반응은 빠른데 장기적이지 않다고. 거기다가 지금 세포호흡이 늘어나려면 혈당량 뭐 해야 되는데? 높여야 되는데. 그렇지? 그러면 이것을 장기적으로 유도하면서 혈당량을 빠르게 높이려는 방법은 이제 뭘 이용해야 돼요? 호르몬을 이용을 해야 되지. 그렇지? 자, 그 다음 이때 이제 신경계에서 이제 많이 물어보는 거지. 이때 대뇌하고 간뇌는 무슨 신경계? 중추신경계죠. 감각신경과 운동신경들은 말초신경계야. 그러면 이 그림 줘놓고 뭘 물어봐요? 기능상 분류해 보라 그러지. 그렇지? 그럼 감각신경 기능상 무조건 뭐거든? 무조건 체성이거든. 그렇지? 그럼 이 운동신경들은 체성이든 또는 자율 중 하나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운동신경 뭐와 직접 연결돼요? 대뇌로부터 직접 뻗어나오는 거니까 이놈 뭐란 얘기야? 체성이란 얘기지. 그 다음에 간내에서 직접 뻗어나오는 게 이놈은 자율신경이란 얘기야. 그럼 자율신경의 종류가 두 종류예요. 뭐? 교감하고 부교감인데 이 과정은 교감을 흥분시키냐 부교감을 흥분시키냐 이것도 잡아야 되지. 그지? 현재 이 과정은 내부 온도가 떨어져서 내부 온도를 설정만큼 뭐 하려는 거예요? 올리려는 거지. 그럼 항상성에서 결과값을 올리려는 목적은 주로 뭘 통한? 교감신경을 통한 명령이라고 그랬지. 그렇지? 그래서 외부 온도가 떨어지고 내 몸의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무슨 신경이 활성화된다는 얘기예요? 교감신경 활성화된다는 얘기지. 그렇지? 그래서 아, 이거는 자율신경 교감이구나 라는 것까지 우리가 잡아주고 가면 돼요. 교감신경. 자, 그 다음에 이제 호르몬을 통한 일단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과정도 볼게요. 그럼 혈당량이 조절되는 주 기관이 어디예요 지금? 간이지, 간. 간. 간한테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 세 가지가 있지. 뭐 글루카곤, 아드레날린, 당질 코르티코이드. 이때 글루카곤하고 아드레날린은 역할이 간에서는 똑같기 때문에 아드레날린 위주로 설명을 할게요. 그럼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됐어요. 아드레날린이 간한테 명령 들어가요? 그럼 간에서는 혈액에 있는 포도당을, 간세포에 있는 포도당을 빨리 혈액으로 내보내지. 방출도 하게 되고 더 많은 포도당을 내보내기 위해서 간세포 속에 들어가 있던 뭐를? 글리코젠을 빠르게 뭘로 분해를 촉진해야 돼? 포도당으로의 분해를 촉진시켜야 되지. 그러면 이놈들을 빨리 혈액으로 내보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호르몬 뭐가 있어요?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있지. 당질 코르티코이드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을 하니? 간세포 가지고 있는 뭐? 아미노산이나 그다음 뭐를? 지방을 뭘로 전환시켜요? 포도당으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지. 그래서 이것들의 도움으로 포도당을 빨리 혈액 속으로 내보내게 되면 결과적으로 혈당량이 뭐 한다는 얘기? 증가한다는 얘기지. 이걸로 인해서. 이해됐지? 그럼 이것들이 이제 분비되는 경로를 볼게요. 그럼 아드레날린은 어디서 분비돼? 부신. 속질에서 분비되지? 노란색. 됐니? 그럼 부신 속질에서 이게 명령이 들어가려면 누가 직접 명령 때려야 돼? 간뇌가. 무슨 신경 통해서? 운동신경 통해서 명령이 들어가야 되지. 그럼 당연히 이 운동신경도 교감이 돼야 되지. 자율신경 중에서. 됐지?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분비되는 경로는 부신, 겉질에서 분비가 되지. 그럼 부신 겉질한테서 이게 분비가 되려면 너 뭐가 명령 떨어져야 돼? ACTH가 명령 떨어져야 되고, 그럼 ACTH에서 어디서 나와요? 뇌하수체 전엽에서 나오지. 그럼 뇌하수체 전엽에서 이게 분비가 되려면 간내의 시상하부가 직접 뭘 분비해야 돼? CRH를 분비시켜야 되지. 그래서 지금 노란색으로 표현하는 경로가 전부 다 호르몬의 경로라는 얘기고. 이해됐냐? 그럼 혈당량이 충분히 증가하면 이제 온몸의 세포들한테 포도당을 줄 수 있는 조건을 확보시켜 줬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제 온몸의 세포들이 포도당을 끌어오게 되면 무슨 호흡을 촉진시키면 돼요? 세포 호흡을 촉진시키면 돼요. 그럼 세포 호흡을 촉진시키는 호르몬이 뭐예요? 티록신이거든. 그럼 티록신의 표적기관이 두 개지? 첫 번째 뭐예요? 간이지. 그 다음 두 번째가 근육이거든, 근육. 그러면 간하고 근육에서는 동일하게 무슨 양을 증가시켜요? 세포 호흡량을 증가시키지. 세포 호흡량 증가. 세포 호흡량이 증가하게 되면 시간당 뭐가 증가해? 열 발생량이 증가하지. 열 발생량이 증가하면 체온이 뭐 하게 돼요? 당연히 올라가게 되지. 이 체온이 혈액을 통해서 어디로 전달돼요? 간으로 전달돼서 간내가 나름대로 또 피드백 과정을 통해서 조절한다는 얘기고. 그렇지? 그럼 티록신 어디서 분비돼? 갑상샘에서 분비되지? 그럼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분비되려면 TSH가 어디서? 전엽에서. 그럼 시상하부는 직접 뭐를? TRH를 분비시킨다는 얘기, 이런 식으로. 이해됐지? 이 흐름을 완벽하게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야. 됐냐? 이미 호르몬의 분비 경로를 이미 다 외웠던 부분이고 위에 부분만 정확히 잘 집어내면 되겠지. 되니? 오케이? 그러면 체온 조절 과정이 나름대로 마무리되고, 자, 그 다음에 현재 간내가 이 설정값을 뭘 시킬 수 있어요? 변화를 줄 수 있잖아. 그렇지? 그 만약 이 설정값을 훈이 자냐? 이거 또 자고 있는 이 새끼 또.
순간 눈 감아버려. 자, 볼게요. 설정값을 36이 아니라 몇 도로 올려버릴 거예요? 38도로 올려버릴 거예요. 이랬지? 그러면 설정값이 36일 때 38로 설정을 높여버리면 티록신의 분비량은 36도 설정 때보다 뭐 하겠니? 더 많이 올라가겠지? 이랬지? 그래서 기출문제를 보면 뭘 변화시키는 문제들이 있어요. 설정값을 변화시켰을 때 나머지 호르몬들의 변화가 어떻게 되겠니라는 문제들이 있죠. 이해됐지? 그치? 또 많이 물어보는 게 여기서 신경계하고 호르몬의 특징들을 동시에 물어봐 버리지? 그럼 신경계를 통한 명령 속도가 빨라요? 호르몬을 통한 명령 속도가 빨라요? 신경계 빠르거든. 됐지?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잡으면 이때 이제 아드레날린에 표적기가 하나 더 있지. 뭐가 있어요? 심장이 있어요. 그럼 아드레날린이 심장한테 명령 들어가면 심장 박동 속도가 뭐해지니? 빨라지지. 심장 박동 속도를 늘리는 이유가 뭐예요? 혈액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하려는 거죠. 왜? 혈당량이 올라갔잖아. 그럼 이 혈당량을 올린 이유가 뭐예요? 온몸의 세포들한테, 특히 세포 호흡을 해야 세포들한테 포도당 빨리 공급하기 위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동 속도 뭐 해야 되거든? 빨라야 되거든. 됐지? 거기다가 이걸로 인해서 무슨 티록신에 의해서 뭐도 증가해? 세포 호흡량 증가하면 당연히 노폐물량도 뭐 하겠어? 많아지겠지. 그럼 노폐물을 빨리 몸 밖으로 버려야 되잖아. 그럼 이동 속도 뭐 해야 돼? 빨라져야 돼요. 됐지? 예전에 신경계 때 그 문제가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폐포를 통해서 혈관을 통해서 여기서 기체가 교환되잖아. 그렇지? 혈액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 기체 교환 속도도 빨라진다고 그랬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하잖아. 그러면 어떤 혈관이 있어요? 조직세포 쪽에 혈관이에요. 그러면 조직세포와 혈관 쪽에서도 물질 교환이 이루어져야 되지. 그렇지? 빨리 포도당 주고 노폐물 빨리 받아와야 되거든. 그럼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 역시 여기도 물질 교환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지. 이게 심장 박동 속도를 증가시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지. 이해되니? 됐지? 흐름 좀 잘 기억하세요. 됐냐? 그지?